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시월 칠일 출시하는 아이폰 십사 모델들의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아이폰 십사 모델들의 통신사 사전 공시지원금, 재고, 유의사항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폰 십사 통신사 공시지원금입니다. 사전에 예고한 통신사 공시지원금은 전 통신사 모두 약속이나 한 것처럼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의 낮은 공시지원금을 예고하였는데요. 이렇게 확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떠한 요금제를 쓰시더라도 아이폰 십사 모델들은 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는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하셔야 월 통신 요금에서 무조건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아이폰 십사 재고 관련 사항입니다. 사전 예약 첫날부터 에스케이통신사에서 공지가 내려왔는데요. 본사 지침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 실버 색상 구월 삼십일 이후 예약건은 배정이 불가합니다. 실버 예약건은 다른 색상으로 변경 부탁드립니다. 엄청나고요. 케이티에서도 같은 시간 아이폰 십사 사전 예약 관련 공지라고 해서 아이폰 십사 프로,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모델은 극소량 재고 운영할 예정이니 되도록이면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 위주로 사전 예약을 진행 부탁드립니다. 와, 첫날부터 이렇게 통신사에서 공지가 내려오는 걸 보면 이번 아이폰 십사 모델들은 역대급으로 재고가 정말 극소량 입고되는 듯하고요. 특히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 맥스 모델들은 기본 한 달에서 색상이나 용량에 따라 두 달 이상 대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월 칠일 아이폰 십사 출시 첫날에 가격 상관없이 무조건 빠르게 개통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근처 핸드폰 매장에 발품을 팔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분명히 개통 첫날 할인 조건 등이 안 맞아서 사전 예약을 했다가 취소하는 고객분들이 발생될 텐데요. 즉, 재고가 남게 됩니다. 이때 운이 좋으시다면 사전 예약과 상관없이 즉시 개통이 가능합니다. 매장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재고를 빠르게 소진을 해야 추후에 아이폰 재고 배정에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출시 초기에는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 맥스 대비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은 그래도 재고가 여유가 있을 전망인데요. 통신사에서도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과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을 차별적으로 지원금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까지 필요가 없으시다면 가격 할인 조건을 비교해 보시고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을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사 사은품 관련한 유의사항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 십사 개통 시 에어팟 투 사은품 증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작은 글씨들을 자세하게 보면 모델은 아이폰 십사 플러스에 한정이 되어 있고요. 파이브지 디바이스 초이스 요금제를 이십사 개월 사용하는 조건입니다. 디바이스 초이스 요금제는 케이티통신사의 구만 원부터 시작하는 높은 요금제입니다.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높은 요금제를 사용하더라도 에어팟 투의 이십사 개월 할부 수수료는 매월 천 원 정도 발생이 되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에어팟 투를 그냥 주는 것도 아니고 핸드폰처럼 이십사 개월 할부로 월 납입금을 청구를 하며 요금제 조건이 만족되었을 때 할인을 해준다는 것인데요. 유의사항을 보시면 이십사 개월 이내 타 요금제로 변경 시 잔여 개월수 동안 월 납입금이 부과됩니다. 에어팟 투의 경우 월 납입금이 약 칠천 원 정도 부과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결론은 아이폰 십사 모델을 파이브지 디바이스 초이스 구만 원 요금제를 이십사 개월 써야 에어팟 투를 제공한다 이건데요. 이 년 동안 높은 요금제를 쓰실 분들은 상관이 없으시겠지만 중간에 요금제를 변경할 예정이시라면 인터넷에서 소비자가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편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오프라인 대리점 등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 십사 구매 시에 아이폰 십이 미니를 무료로 증정한다는 피오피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결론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면 아이폰 십이 미니 공기계나 자급제 폰을 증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인이나 가족 등이 개통을 해야 합니다. 심지어 대리점에 확인을 해보니 십일만 원 요금제를 쓰는 조건입니다. 현재 케이티 아이폰 십이 미니 모델은 공시지원금 할인이 높기 때문에 굳이 아이폰 십사를 예약하지 않더라도 기계값이 없는 수준인데요. 공시지원금이 높은 모델을 이렇게 홍보하는 것은 소비자 기망행위입니다. 이 밖에 사은품으로 홍보하는 워치나 태블릿 피씨 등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즉, 사은품이 내가 쓰는 핸드폰 요금제와 연관이 있는지 추가로 개통을 해야 하는지 반드시 체크하시고요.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위의 영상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폰 십사 관련한 통신사 정보들을 가지고 빠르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Yes!